아, 우리가 오늘 함께 읽은 본문에 보면 아, 초대교회의 모습이 어떠했었는지를 아, 생생하게 증언하고 있는 아, 말씀을 발견하게 됩니다. 아, 본문 가운데 나오는 이 초대교회의 모습을 아, 일곱 가지로 간단히 요약해 보자면 아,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초대교회는 말씀과 기도의 교회였습니다. 사십이 절 말씀대로 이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저 사람의 생각대로 모인 것이 아니라 사도의 가르침을 받았다. 즉 예수님 가르쳐 주신 그 복음, 하나님 나라 천국 말씀 잘 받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 말씀과 기도에 열심을 내었던 교회가 바로 초대교회였습니다. 두 번째는 초대교회는 기적이 있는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사십삼 절에 보니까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났다고 성경이 증언합니다. 기사와 표적이 많이 일어났다는 말은 무엇입니까? 그 사람들에게 대단한 능력이 있었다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하심이 늘 있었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늘 체험할 수 있는 은혜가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기적이 있던 교회. 세 번째, 초대교회는 어떤 교회였을까? 사십사 절 사십오 절의 말씀을 통하여 보면 초대교회는 사랑이 넘치는 교회였습니다. 서로 내 것 네 것 할 것 없이 모든 물건을 통용하여 그 필요한 대로 함께 나누어 줘서, 그래서 가난한 사람, 부유한 사람이 차별되지 않도록 그렇게 함께 사랑을 나누고 돌보고 섬겼던, 사랑이 가득했던 교회가 초대교회였습니다. 네 번째, 초대교회는 모이기에 힘쓰는 교회였습니다. 사십육 절 말씀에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되어 있지요. 날마다 열심히 같이 모였습니다. 성전에도 모이고 각각 성도의 가정에, 집에서도 모였습니다. 모이기에 힘썼던 하나 되던 교회. 여러분, 모여서 뭐 했을까요? 그들은 예배했습니다. 그래서 다섯 번째로 초대교회는 예배가 있는 교회, 즉 예배가 살아있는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사십육 절, 사십칠 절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보는 것처럼 사도들의 가르침을 잘 받았던 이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떡을 떼어, 즉 성찬을 참여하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찬송했습니다. 물론 기도했습니다. 이렇게 찬송하고 말씀 듣고 기도하고 성찬을 나누는 등의 중요한 예배의 일들을 시작하게 되었고, 즉 예배가 살아있는 교회가 초대교회였습니다. 여섯 번째는 초대교회는 칭찬받는 교회였습니다. 사십칠 절 말씀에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았다. 그러니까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렇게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본 세상 사람들조차도 그들의 그 열심과 그들의 사랑의 봉사에 대하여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존경받았다, 교회가. 일곱 번째는요, 초대교회는 성장하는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사십칠 절 말씀 끝에 나오는 것처럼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셨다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 전하고 예수를 새롭게 믿는 자들이 점점 더해져가는 성장하는 교회, 살아있었던 교회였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이 일곱 가지 초대교회의 모습 제가 요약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한번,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말씀과 기도의 교회, 기적이 있는 교회, 사랑이 넘치는 교회, 모이기에 힘쓰는 교회, 예배가 살아있는 교회, 칭찬받는 교회, 성장하는 교회. 여러분, 이 일곱 가지, 여러분 어디서 많이 들어, 들어보셨던 말, 말 표현 아닙니까? 이 일곱 가지 초대교회의 모습들, 우리의 교회들이 또 한국 교회가 교회마다 표어로 구호로 외치는 그런 문구들입니다. 말씀과 기도가 있는 교회, 기적이 상식이 되는 교회, 사랑이 넘치는 교회, 모이기에 힘쓰는 교회, 예배가 살아있는 교회, 칭찬받고 성장하는 교회. 여러분, 이 초대교회의 일곱 가지 모습과 우리에게, 우리의 귀에 익숙한 이 말에 대하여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혹시 너무 식상한 말들로 들리지 않으십니까? 아, 다 알아요, 목사님. 아, 교회가 그래야 된다는 거 다 알죠. 너무나 많이 들었고 우리가 너무나 많이 말했던 것들이고, 설교자인 저도 설교 강단에서 설교할 때 제목으로 또 설교 가운데에 많이 말했던 표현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초대교회의 모습을 보면서, 사도행전이 증언해주고 있는 초대교회의 모습을 보면서 그래 우리도 초대교회로 돌아가자 참 많이도 말해왔습니다. 그런데 과연 우리는, 우리 하늘빛 광성교회는, 그리고 한국교회는, 또 우리 각자야 우리 성도들은 정말 이 일곱 가지의 모습과 같은 교회로서 그 모습을 세워가고 있고 변화되어 왔고 성장해 왔는가 우리 돌아봐야 합니다. 이 낯설지 않은 교회의 일곱 가지 이상적인 모습들에 대하여 이 앞에 과연 우리는 부끄럽지 않다 말할 수 있을까?
수십 년 동안 그렇게 계속해서 이 일곱 가지의 말들을 열심히도 외쳐왔고 배워왔고 다짐해왔는데 지금 우리의 모습은 어떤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아니, 교회 공동체적으로만 아니라 나 개인적으로 어떤가? 말씀과 기도의 열심을 갖고 살고 있는 나인가? 정말 내 삶에 하나님의 기적이 상식과 같이 늘 일어나고 있는가? 내 마음에 정말 사랑이 넘치고 있는가? 나는 모이는 일에, 함께 모이는 일에 힘쓰고 있는가? 나는 정말 뜨겁게 감격 속에 하나님 앞에 드린 예배를 그렇게 사모하며 드리고 있는가? 과연 내 삶은 믿지 않는 사람들이 봐도, 내 친구들, 내 가족들이 봐도 칭찬할 만한 내 생활의 모습인가? 나의 믿음은 날로 정말 성장하고 있는 모습인가? 전도하고 있는가? 나 때문에 누군가가 예수님을 알게 되었는가? 그렇게 나는 살아있는 교회여야 하는 것처럼 과연 내 삶도 그렇게 살아있는가? 아니면 그저 매년 또 때가 되면 뭐 사도행전 본문 읽을 때면 그렇지, 교회가 그래야지, 성도가 그래야지, 초대교회가 그래야지, 초대교회로 돌아가야지, 늘 그 식상함 속에 익숙해져 있음에 빠져있는 우리들의 신앙은 아닌지, 오늘 성령님은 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마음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일곱 가지 초대교회의 모습들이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오늘 우리 교회의 이야기로 만들 수 있을까요? 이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무엇을 회복해야 하는 겁니까? 교회가 정말 익숙해져 버린 그 많은 구호들, 표어들로 그냥 끝나버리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초대교회와 같은 이 역사를 보려면 우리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니, 뭐 더 멀리 나아갈 것도 없이 오늘 나에게 주어진 오늘 하루의 이 삶이, 오늘 하루가 정말 이렇게 초대교회의 모습과 같은, 초대교회 성도들의 모습과 같은 내 인생의 하루가 되기 위해서 나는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어떻게 고백하고 다짐해야 할까요? 사도 베드로가 당시 예루살렘에 모여있는 유대인들과 많은 이방인들에게 설교했습니다. 뭐라고 설교했냐? 우리가 어제 함께 묵상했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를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 또 그분의 약속하신 대로 성령님께서 임하셨음을 설교했습니다. 그러면서 아주 중요한 선포의 말이 있었죠. 아, 바로 이 장 이십일 절의 말씀이었는데요. 우리 이 장, 이 장 이십일 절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합시다. 이십일 절 시작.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여러분 믿으십니까? 아멘. 여러분, 누가 구원을 받는다고 합니까? 누구든지, 누구든지. 여러분, 누구든지 구원 다 받을 수 있다고 하십니다.
그런데 단 한 가지 조건이 있어요. 그 조건이 뭡니까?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 아멘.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 세상에 어떤 다른 자격 조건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얼마나 배웠는지, 어떤 출신인지, 어떤 인생의 배경으로 살아왔는지, 어떤 힘을 가지고 어떤 소유가 있는지 그거 다 필요 없고, 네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이냐, 바로 이것이 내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지 없는지의 가장 중요한, 가장 유일한 기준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베드로 설교의 핵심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주의 이름을 부른다는 게 뭡니까? 주의 이름을 부른다. 이 말의 뜻은 하나님께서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신 우리 예수님, 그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고 영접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고 영접하는 것, 바로 그것이 주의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그렇다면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기 위해서는 피할 수 없는 전제가 있습니다. 그게 뭘까? 나는 구원이 필요한 죄인입니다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내가 구원받아야 할 구원의 은혜가 필요한 죄인임을 인정하는 거예요. 내가 죄와 허물이 많고 연약하고 어리석은 죄인이어서 거룩하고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는 죄인입니다라고 하는 이 진정한 고백이 있을 때 우리 방금 함께 읽었었던 이십일 절의 말씀이 의미 있는 것이죠. 아우, 나는 죄가 없는데요. 나는 죄인인지 모르겠습니다. 나에게 뭐 구원이 필요하다. 아이, 그런 거 별로 나랑 상관없습니다. 라고 한다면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 누구든지 구원을 얻는다라고 이 말씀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제가 지난 주일부터 이번 주 세례교육하고 있습니다. 이번 <clears throat> 주일 종교개혁 기념주일에 세례 받으실 분들, 입교할 분들 세례교육하고 있는데, 코로나 시대에도 많지는 않지만 세례를 받기 위해 준비하는 성도들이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예. 정말 감사한 일이에요. 세례 교육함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됨으로 인하여 얼마나 큰 복을 얻게 되었는지, 그것을 말하기 전에 우리가 지금 세례받을 당신이 얼마나 큰 죄인인가를 깨우쳐 주는 것이 먼저 필요합니다.
내 몸이 내가 지금 얼마나 지저분하고 더러운지를 알아야 씻으러 목욕탕에 들어가는 것처럼 내가 얼마나 죄인인지를 알 때 구원의 필요를 깨닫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는 내가 죄인이라고 하는 고백이 있으십니까? 내가 예수 없이는, 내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그 이름을 부르지 않고는 내 삶에는 아무런 소망도 희망도 없습니다. 오직 나의 구주, 나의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이 유일한 나의 소망이요 나의 구원자이십니다라고 하는 진정한 고백이 여러분 가운데 있으십니까? 예. 여러분, 바로 이 일이 오늘 본문에서, 우리 함께 읽은 본문에서 일어났어요. 베드로가 설교하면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나사렛 예수, 그 그리스도, 그 구주 예수님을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 너희들이 못 박아 죽였다. 그들을 찔러 말하자 이 말을 들은 사람들에게서 놀랍도록 대변혁의 역사가 시작됩니다. 삼십칠 절 함께 읽겠습니다. 삼십칠 절 시작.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아멘. 한마디로 양심의 가책이 밀려왔다는 거예요. 여기서 마음에 찔려라고 하는 이 말은 땅이 움푹 패이는 것처럼, 아주 날카로운 칼이 종이를 싹 베는 것처럼 베드로의 이 말을 들을 때 너희가 예수, 예수 하나님께서 보내신 주와 그리스도 되게 하신 예수님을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라고 하는 이 말이 들려오자 그 마음이 칼로 베인 것처럼 양심의 가책이 밀려왔어요. 아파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사도들에게 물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 로마서 구 장 일 절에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한다. 여러분, 양심의 역할이 뭔지 아십니까? 천칠백팔십팔 년에 감리교 창시자인 존 웨슬리가 설교한 것 가운데 제목이 양심에 관하여라고 하는 것을 설교한 바가 있습니다. 그때 그 양심을 뭐라고 말했냐면 이 본문을 가지고 다른 사람과 더불어 아는 바라고 말했습니다. 마치 양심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 중간에 있어서 악하다, 이건 잘못된 것이다 라고 판단되면 그것을 거부하고 그것을 멀리하고, 이것이 옳다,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라고 하면 양심이 그것을 허락하여 마음에, 마음이 기쁘고, 바로 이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양심이다라고 말했고, 예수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 자체가 바로 우리의 양심이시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기독교에서 말하는 양심이 그런 거예요. 양심이란 성령님의 도우심 속에 나 자신을 알게 하는 겁니다. 내가 어떠한 자인지. 그리고 양심이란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바로 그 하나님이 정하신 규칙과 내 말, 행동, 생각 이런 것들이 과연 하나님 말씀인 그 규칙과 일치하는지 아닌지를 깨닫게 하는 것이 바로 양심입니다. 여러분, 어제 하루를 생각해 보면 어떠십니까? 혹시 양심에 찔리는 일은 없으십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들을 생각할 때, 성령님이 내 삶에 어떠한 삶을 원하실까 기억할 때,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혹시 양심에 찔리는 일이 혹시 있지는 않으십니까? 초대교회 성도들이 이 양심의 찔림으로 말했어요. 우리가 어찌할꼬? 내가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우리가, 우리가. 여러분, 이 문제들이 <clears throat> 다른 사람 문제가 아니라 내 문제라는 것이고 우리들 문제라는 겁니다. 너의 문제가 아니고 다른 교회 문제 아니고 다른 사람들 문제가 아니고 내 문제이다. 우리 문제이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되겠느냐. 여러분, 성숙한 신앙의 표지는 무엇이냐면 나 자신을 돌아보고 나를 살피고 나를 변화시키는 것, 그 양심에 따라 나 자신을 변화시켜 나갈 줄 아는 것, 바로 이것이 성숙한 신앙의 표지입니다. 양심, 양심을 따르는 것. 베드로가 어찌할꼬 슬퍼하고 있는 이들에게 이렇게 외쳤습니다. 삼십팔 절 우리 같이 마지막으로 읽읍시다. 삼십팔 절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아멘. 여러분 믿으십니까? 회개하라고 하시죠. 어떻게 하면 내가 구원을 얻습니까? 어찌하면 좋습니까? 라고 말할 때 베드로가 네 가지를 말하는데, 회개하라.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라. <clears throat> 그리고 죄사함 받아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을 것이다. 그런데 이 말들을 가만히 살펴보면 결국 세례 받으라 라고 하는 말 속에 다 함축이 되어 있는 말들이에요. 세례 받아라. 그러니까 회개하고 죄사함, 죄 용서받고 성령 충만함을 받아라. 그리하면 산다. 그리하면 구원 얻는다.
바로 이 세례 받으라라고 하는 말 속에 이 의미가 다 있고 바로 세례가 그와 같은 의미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 어떻게 해야 될까? <clears throat> 오늘 한 가지 합시다, 같이. 오늘 이제 새벽 기도 끝나고 댁에 돌아가시면 뭐 세수도 하실 테고 머리도 다시 감으실 테고 어, 또 샤워도 하실 텐데, 예, 쏟아지는 물 속에서 여러분이 물로 세례를 받았던 때를 한번 오늘 아침 기억해 보십시다. 내가 언제 세례 받았더라? 내가 어떻게 하다 그렇게 세례까지 받게 되었더라? 내가 세례 받을 때 하나님 앞에 어떤 약속을 했더라? 세례 받은 이후로 나는 어떤 감격 속에 살았을까? 그리고 세례 받은 이후로 나는 과연 세례 받은 자답게 살아왔을까? 그리고 오늘 샤워하면서 나 혼자 한번 이렇게 물 머리에 뿌려보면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 진짜 이 물로 씻김 받은 것처럼 내가 예수 보혈로 씻김 받은 죄 용서함의 은혜 속에 감격하며 세례 받은 자 같이 살았을까? 여러분, 앞서 말씀드렸던 초대교회의 일곱 가지의 모습들, 이 일곱 가지의 모습과 같이 우리의 삶도, 내 개인도, 가정도, 특별히 우리 교회가 그와 같은 공동체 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내가 세례받은 자 같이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기회를 주셨습니다. 더 늦기 전에 예수 이름으로 세례받은 자답게 오늘을 살아가는 신실한 주님의 제자들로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시다.